섞는 거 별로야, 아성은?
응, 응. 아이고, 아이고.
V 해봐, V. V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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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내 손이 더러워가지고.
아빠 도이도이에 뭐야 뭐야. 아빠 도이도이에 뭐야 뭐야.
도로도로 해봐.
비와?
밖에?
팥이 안, 팥이 안 들어있으니까 이상.
어, 비, 야, 비 엄청 온다.
그래?
응.
팥이 안 들어있으니까 이상하다.
응.
아빠 떨어뜨렸죠. 샷 엄마?
음, 초코랑 우유랑 섞었어. 먹어. 아래쪽에도 초코가 많이 들어있네. 응.
음.
먹고 갈 거야?
어, 초코빙수 먹고 갈 거야.
먹고 이마트, 이마트 가서 아성이 바지 사야 돼.
왜?
너 그 바지만 맨날 입고 다녀가지고. 얼마였지, 이거 바지가?
만 얼마였는데?
두 개 더 살까?
두 개 사?
하나만 살까?
하나만 사자.
왠지 또 안 입을 수도 있으니까, 애가. 아우, 두야.
어, 먹어. 오빠 먹어. 왜?
너 먹어.
왜? 오빠 먹어.
아,
왜? 왜?
비만 좀 덜 오면 커피 가기 전에 저 백다방이나 저기 감성커피 가서 커피라도 하나 사서 가야겠다 이 생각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. 야,
우산 가방에 있는데. 이마트에 있지 않아? 커피숍? 없나?
뭐야?
이마트에는 없나?
어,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그런데 들어가 있는 커피숍은 왠지 맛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야.
새우도 맛없게 마찬가지인데?